네, ambient 무드등 작업 이 문짝에 하는 거 마저 찍고 있습니다. 어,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올뉴 케이쓰리 차종이고요. 도어 트림 탈거하는 거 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어, 나사 카바 있거든요. 일자 드라이버 넣어서 들어 올린 다음에 나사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핀이 빠진 것들이 있습니다. 핀을 빼셔가지고 다시 원복을 해주셔야 돼요. 음. 고장난 핀은 다시 교체해 주시면 좋고요. 네. 도어 트림을 이렇게 탈거를 해보면 이런 부직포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이 신슐레이션이라고 하고 있는 건데요. 어, 작업할 위치를 선정하셨으면 그 위, 지금 요 것들을 제거를 해야 돼요. 나사. 그리고 요렇게 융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융착 부분을 어, 요거보다 좀 큰 뭐 드릴 날 같은 드릴로 갈아내서 이 부분을 제거를 해야, 아니면 뭐 니퍼로 잘라내든지 해야 이거를 분해를 해서 그 틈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걸 또 갈아냈다고 해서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아니라 이거는 단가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융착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이런 나사로 박혀 있어도 되거든요. 요거에 맞는 저희는 나사를 보유하고 있어서 그거에 맞게끔 딱 이렇게 체결을 할 수 있는 그 피스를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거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염려, 그 뭐지? 이게 이거를 어떻게 고정할까 뭐 이런 고민은 안 하셔도 돼요. 그 제가 하는 것들 일단 한번 찍어 봐야겠네요. 이게 영상에 잘 담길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라인 따라서 들어가야 되니까 요 구조물, 요 구조물을 떼야겠죠. 요거 플라스틱 재질까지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어느 정도 반탈거 정도는 해야 되니까, 벌어지는 구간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나사를 먼저 좀 풀어주고요. 음, 또 제거를 저희가 십 밀리미터 드릴날 같습니다. 십 밀리미터 드릴날로 날릴 포인트를 완전히 구멍 뚫듯이 하는 게 아니라 위에를 날려버린다는 생각으로. 네, 이 정도만 다 날리고, 지금 벌어져요. 요 정도 틈만 있으면 끼워 넣을 수 있거든요. 한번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거했던, 제거했던 그 융착 부위는 저희는 요런 나사로 쓰고 있거든요. 요게, 어, 오에 십, 오에 오 곱하기 십이라고 써 있는데 밀리미터인지 뭐 그런 스펙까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거로 포인트 되는 곳에 너무 강한 힘 말고, 예, 이렇게.
네, 생각보다 아주 튼튼합니다. 오히려 얘보다 더 튼튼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방음 패드 아시죠? 이 방음 패드 같은 것들을 이렇게 좀 잘라서 요런 풀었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보강을 해주시면 방음 효과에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더 보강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듬성듬성 발라주면 됩니다. 붙여주면, 아, 듬성듬성 붙여주면 됩니다. 꾹꾹 눌러서. 네, 이렇게 설치는 끼워 넣는 타입으로 완료가 됐고, 배선 작업하는 거 보겠습니다. 네, 전원 checking을 해보니까 지금 이렇게 요거는 미등선, 음, 요 파란색, 그 옆에 있는 선이 요게 그 윈도우 전원이에요. 그리고 이 검은색이 접지. 그래서 이렇게 색깔 맞춰서 배선 작업 하시면 배선 작업 간단합니다. 예전에는 어, 이렇게 모듈 타입이 아닌 것들은 배선을 저 안쪽까지 다 넣고 그런 문짝 네 개까지 다 빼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엄청 힘들었는데, 요즘 나오는 요 모듈 타입은 뭐 상시를 연결하던 메인 서버가 연결이 되지 않으면 이쪽엔 동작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 이 윈도우 문짝에서 전원 작업하기가 너무 간편해졌어요. 배선을 뺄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커넥터 잘라 버리고요. 어, 이 배선 커넥, 배선 연결하는 방법은 너무도 다양하고 하시는 방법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쓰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피복을 요만큼 벗기고요. 그리고 결선할 곳에 피복도 이렇게 벗겨주죠. 네, 과감하게 벗겨주시고, 결선을 밑으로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 결선을 하고 여기서 트위스트를 이렇게 꼬아줍니다. 이렇게 꼬아서 매듭을 매듭 지듯이 해주시면 접촉이 생길 수가 없어요. 진짜 이 방법이 제가 써본 결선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두 개를 직결로 연결할 때는 다르지만 이렇게 조인할 때, 조인할 때 커넥터 방법은 이 방법을 쓰시는 게 접촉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 같습니다. 접지 부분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서 트위스트로 꼬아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테이프를 감을 때는 텐션을 줘서 이렇게 좀 잡아 당기면서 해주셔야 아주 결속이 튼튼하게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준 커넥터에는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감아주시면 더더욱 좋죠. 솔직히 납땜보다 더 튼튼합니다. 납땜은 냉납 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납에도, 어, 납, 납땜 작업도 많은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하고 이거는 한 번 더 감아주면 좋겠죠. 부직포로 한번 감아주고 여유가 있으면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주시면 더욱 좋겠죠. 네, 요게 도어 포켓 램프, 그 다음에 요거는 아크릴 ambient 무드등, 그리고 요게 모듈이죠. 일단 예, 이렇게 연결해 놨고 이제 여기에다 전원 하나만 연결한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배선 정리는 더 깔끔하게 할 수 있겠죠. 예, 이거 제 차니까 지금 <laughs> 이렇게 해놓은 거고, 부직포도 한 번씩 더 감아줘도 좋고, 솔직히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셔도 떨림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지장 없습니다. 그 방음 패드, 방음 패드들로 중간중간 요소 요소 떨리는 곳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패드 같은 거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주 잘 붙어 있습니다. 잡소리도 없고, 이 방음 패드를 정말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어요. 한번 조립하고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나오네요. 음. 문짝 네 짝이랑 대시보드 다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